미래를 향한 한의약 산업의 중심, 한의약 기술 과학화와 한약자원 고도화, 그리고 한의약 정책 개발 및 제도 개선으로 세계를 선도하는 한의약의 미래. 한국한의약진흥원이 시작합니다. 한국한방산업진흥원과 전남한방산업진흥원을 통합, 대한민국이 세계적인 한의약 산업국가로 발전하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하기 위하여 출범한 한국한의약진흥원은 한의약 기술과학화와 한약자원 고도화, 그리고 한의약 정책 개발 및 제도 개선을 통해 국민 건강을 증진시키고 국가경제 발전에 기여합니다. 한국한의약진흥원에서는 복용과 휴대가 편리한 다양한 제형의 한약 제제를 개발하고 약효를 표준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약침의 규격 표준화를 통해 품질 기준과 안전성, 그리고 유효성을 확보합니다. 또한 한의약을 기반으로 하는 활성 소재를 발굴하고 과학화를 통해 한의 신약을 개발합니다. 이를 위해 한의약 소재로부터 천연 물질을 분리하고 생물 전환 기술을 활용, 한의 소재를 개발하고 분양하여 식의약품, 화장품 제품 개발을 지원합니다. 한국한의약진흥원에서는 한약재의 품질을 검사하는 전문기관을 운영하고 한약재의 유통과 품질을 관리합니다. 또한 한국 토종자원의 한약재 기반을 구축하고 기원이 규명된 한약재의 종자와 종묘를 보급해 국산 한약재의 생산을 확대합니다. 이를 통해 한약재의 품질을 표준화하고 한약재의 수급을 조절하며 유통을 지원합니다.
한의약 정책 개발과 제도 개선을 통해서 한의약 육성의 기반을 조성하고 국제 경쟁력을 강화해 한의약의 인지도를 제고하고 국민 건강을 증진합니다. 한의약 의료 서비스의 질을 제고하고 보장성을 강화하기 위해 표준 임상 진료 지침을 개발하고 임상 정보를 수집해 빅데이터를 구축해 근거 중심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오랜 역사와 함께 국민의 건강을 지켜온 한의약. 그 한의약을 명실상부한 국가 전략 사업으로 육성해 국민 건강과 국가 산업의 미래 열쇠로 만들기 위해 한국한의약진흥원은 오늘도 최선을 다합니다.